주로 이제 특별한 상황들이 없으면 지역에 있는 상가라든가 사람들이 많이, 많이 모이는 여러 가지 여러 곳을 다니고 뭐 이런 것들이 일반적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모임 가고 사람 만나고 이런 과정들로 주로 채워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이제 노원병이라는 지역이 뜨거워진 이유가 있죠. 그것은 사실은 안철수 의원의 탈당이라는 야권 분열의 문제들을 안고 있는 곳입니다. 거기에 진원지이기도 하고 출발이기도 하고 종착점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런 의미에서 노원병 지역은 이번 총선 전략, 특히 야권 지지자들에게 있어서 선택의 문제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지역이고, 이곳을 어떻게 푸느냐 하는 문제가 야권으로 보자면 총선 성패의 결정적인 음, 곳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 음.
그래서 제가 그 의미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 어깨 위에는 노원병은 단순히 국회의원 의석 한 석의 문제가 아니라 적어도 수도권 지역의 한 삼십여 석을 좌우하는 그런 삼십 석이 달린 지역이다.
음.
따라서 내 어깨에는 노, 노원에서의 승리 문제뿐만 아니라 수도권 전반의 승리를 견인해내는 책임감이 있다. 이런 각오로 임하고 있습니다. 아, 형이 확정됐죠.
예.
확정돼서 이 년형을 받으셨으니까 아마 정확한 내가 날짜까지는 헤아리지 못하고 아마 박근혜 대통령이 퇴임하기 전에 나올, 나오실 것 같아요.
네.
아마 다음 대선 전에 저희들이 그 모습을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다만 지난번에 이제 안철수 의원 탈당하고 뭐 혁신위 뜨고 이런 과정에서 그 한번 시험대에 오른 적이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
뭐 어, 그 기준들을 마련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어, 탈당 문제가 있었어요. 그 메신저 역할을 사실은 이제 문재인 대표님을 통해서 제가 하게 돼서 그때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가슴이 아팠고, 제가 이제 가서 상황 말씀을 드리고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음.
여쭈었는데 한명숙 총리 말씀이 내가 야권 단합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이것밖에 없다는 것이 안타깝다고 전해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음.
어쨌든 가슴이 짠하고 출마 선언하고 한번 찾아뵈었습니다. 최근에.
네. 그럼, 음.
그러니까 아마 한 달 전 정도 됐을 겁니다.
네.
네.
그전에는 여러 가지 뭐 수시로, 왜냐하면 지금 계신 곳이 제가 있는 곳하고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아, 네네.
음.
아시다시피.
네네.
그래서 어, 자주 찾아뵙고 틈나는 대로 찾아뵀는데 일단 출발을 하니까
음.
어, 자주 가기가 쉽지 않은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 총리님께서는 뭐라고 좀 격려의 말씀을?
그래서 화이팅 하셨죠. <laughs>
<laughs> 여전히 밝게 좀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네.
처음에는 굉장히 힘드셨어요. 아마 범인이라면 견디기 어려울 고통입니다.
음.
아, 저는 지금도 한명숙 총리의 진실을 믿습니다.
음. 음.
대법원 판결에도 불구하고.
네.
그리고 그 명예를 회복하는 문제는 저는 평생의 과제로 생각하려고 합니다. 운동권, 그다음에 또 뭐죠? 뭐 하여튼 등등, 그 친노, 뭐, 뭐 이렇게 얘기들이 많이 흘러나왔습니다.
친노, 뭐.
근데 제가 안철수 의원의 탈당으로 인해서 이 부분들은 너무나 중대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향후에 우리 당과 그 개혁 세력 전반에 진영 전체에 걸쳐서 영향을 미칠 사안이라는 생각에서 사실은 총대를 매기는 했습니다만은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는 것에 대해서 안타까웠어요. 근데 저는 사실은 개인적 삶의 이력이라는 게 그 부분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운동권이기도 하고 이해찬 총리의 정무비서관이었고 한명숙 총리의 정무수석이었고 또 노무현 대통령이 돌아가시면서 그 그런 과정들을 밟으면서 뭐 제가 친노라고 안 할 수도 없고요.
음,
그걸 벗어날 수 없어서 저는 이것을 가지고 승부하겠다 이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이런 얘기를 물어봤지만은 떳떳하게 밝혔고 이게 제 삶의 이력이고 제 삶의 전부고 또 저 제가 살아왔던 정치적 원칙이기도 하고 이 초심을 오히려 잃지 않는 것이
지난번에 안철수 후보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은 본인이 어떻게 당선됐는지를 정확하게 모른다고 생각해요.
예, 예. 네, 네, 네.
누가 어떻게 도와서 자기가 그렇게 된 당.
예, 예. 정치라는 옷이 잘 맞지 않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저는 여전히 좋은 사람으로 남기를 바란다면 그리고 또 우리 나라의 상당히 소중한 자산이라고 생각을 저는 했고 음.
네.
그랬기 때문에 그렇다면 좀 원래의 자리로 돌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 얘기를 처음에 출마 선언에서 얘기했습니다. 음.
어, 정치적으로 보자면 뭐 창당을 하면서도 양당 체제의 극복이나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것도 사실은 사실과 인과관계가 전도된 사고라고 저는 생각해요. 기본적으로 승자 독식의 그 소선거구제는 기본적으로 양당 구조로 수렴될 수밖에 없고 사회가 그만큼 복잡해졌고 다양한 의견들이 분출하는데 그런 것들을 정치적으로 수렴하기 위해서는 양당 체제가 극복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그게 되기 위해서는 지금과 같은 선거 방식, 특히 소선거구제로는 실현이 불가능하죠. 지금 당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 당이 있는데 결국은 양당제로 수렴되는 이 문제죠.
그렇죠. 예.
따라서 현재와 같은 소선거구제에서 진영의 분열을 꾀하고 이걸 통해서 뭐 새로운 정치를, 아마 그게 새로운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것의 결과는 굉장히 끔찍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약간 답답했어요. 그 과정이라는 게 거의 저를 그리, 특히 기성 언론에서 저를 그림자 취급을 음. 했죠. 그래서 어, 답답하기는 했었는데 사실은 저는 사실은 지역을 고민하고 결정해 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어, 임채정 국회의장님 보좌관으로 출발을 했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 이미 한 이십여 년을 살아왔습니다.
음.
그리고 그 지역구 혹은 그 이런 부분들이라는 게 지역 대표성을 그 포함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나는 그 진정한 지역 대표성이라는 게 지역적 기반, 지역적 활동에 근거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음. 안철수 의원이 탈당하지 않았으면 저는 출마할 생각도 안 했을 거예요.
음.
네.
그 과정이 너무 절박하고, 아, 이 상황을 어떻게 좀 막아내야 되겠다. 그리고 적어도 그 저희 지역에서 저희 당원들과 함께 얘기를 했을 때, 아, 이거는 대의명분에도 수긍할 수 없고, 음.
음.
이게 이후에는 굉장히 큰 재앙으로 다가올 수 있겠다. 그래서 거기에 사실은 특히 총선 승리를 통해서 정권 교체를 바라는 많은 우리의 지지자들에게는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걸 막아보고자 하는 노력으로 처음 출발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서 그 과정에 사실은 이동학 후보는 동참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지역하고의 결합이라든가 음.
음.
저는 뭐 예를 들어서 안철수 후보가 탈당하고 난 다음에 당원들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제가 출마의 문제가 아니라 음. 이것을 어떻게 수습하고 당을 재, 그 당, 지역 당 조직들을 재정비할 것인가 하는 문제로 출발했는데 거의 당원들이 동요가 없었고, 사실은 그런 면에서 보면 제가 인지도를 빼놓고는 네.
음.
모든 면에서 사실 안철수 후보나 이준석 후보에 앞선다고 할 수 있어요. 지금 현재 노원병 그 더불어민주당 당 조직은 사실은 거의 복원돼서 조직이 완비됐습니다.
음.
그리고 훨씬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상황이고, 뭐 그다음에 정치에 대한 경력은 제가 훨씬 오래되죠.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저도 한때는 뭐 나름대로 전략통이라고 또 알려지기도 하고, 뭐 정책을 잘한다 하는 얘기도 듣고 이렇게 살아왔는데, 사실은 이런 식의 인터뷰도 저는 제 자신의 이름을 내서도 하는 것도 처음입니다.
네. 그렇, 그렇죠.
주로 스튜디오 밖에서 들여보내고, 그 제가 저는 사실은 몇 가지 단계별로 목표를 설정했는데 한 두 가지 단계는 이미 달성을 했습니다.
예. 예.
네.
음.
그리고 제 계획대로 어느 정도는 되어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역 당 조직을 정비해서 그 지역이, 특히 노원병 지역이 향후 여러 가지 정치적 행사들을 하는 데 있어서 후배들도 좀 양성하고 또 새로운 인물들도 발굴해서 어, 뭐 구의원, 시의원 이런 부분들도 배치하고 할 수 있는 정비들을 할 수 있는 토대를 제가 지역위원장이 됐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그러니까 그건 일단 하나 달성했습니다.
예, 복원하셨다고
음.
두 번째는 현재의 상황으로 평이하게 제가 운동을 하더라도 안철수 후보는 떨어질 것 같아요.
말씀하셨고. 네.
음.
음.
그건 지역에서 체감하는 제 체감 인심입니다.
네.
굉장히 실망감들이 많고,
음.
음.
그다음에 실질적으로도 추락하고 있고, 지표상으로도 그 추락이 반전할 수 있는 상황이나 계기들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지금과 같은 행보를 계속한다면.
음.
그런 점에서 저는 이미 많은 상황들을 정리해 나가고 있다. 세 번째 단계와 네 번째 단계가 제가 앞으로 해야 될, 다뤄야 될 건데, 이제 조만간 야권에서 저를 지지하는 분들, 아니면 야권 전반에 대한 애정을 가지신 분들이 저를 중심으로 뭉칠 수 있도록 해내는 문제가 세 번째 단계입니다. 치열한 삼파전 구도로 들어가야죠.
음.
그렇죠. 예.
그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어쨌든 그 총선, 그러니까 선거 전반기에 하여튼 이런 목표를 달성해낸다면 저는 안철수 후보는 급격히 무너집니다.
네네.
또 하나는 이준석 후보는 확장력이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지역에서 느끼기는.
음.
음.
왜냐하면은 고정지, 예전에 그런 상황들을 몇 번 맞이했습니다. 노원병원 옛날에 홍정욱, 삼파전에서 홍정욱 의원이라는 분이 됐는데 이미 하버드라는 문제가 있지만은 상계동은 이미 하버드를 경험했고 뭐 등등의 문제라서, 아, 그렇다면 최종적으로 내가 될 수도 있다.
네네.
황창화를 찍으면 황창화가 된다. 이런 신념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네.